1. 뽀삐는 리메이크로 성향에 성공한 챔피언 중 하나이다. 과거 비인기 챔피언이자 못생긴 요들이었지만 2015년 대규모 리메이크로 완전히 환골탈태했다. 2. 뽀삐의 인간 친구 이름은 오를론이다. 그는 뽀삐의 스승이자 데마시아를 건국한 사람이다. 왕국 곳곳에서 추앙받았던 그는 망치를 거의 휘두르지 않았지만 항상 등에 지고 다녔고 그렇게 망치는 신생국 데마시아의 상징으로 받들어졌다. 그 후 수명을 다한 오를론은 뽀삐에게 유언을 남기며 오를론의 망치를 넘겼다. 뽀삐는 데마시아의 영웅, 데마시아를 이끌어갈 주인을 찾고자 수백 년 동안 돌아다니고 있다. 하지만 뽀삐는 의지는 강했으나 자부심이 부족했는지 오를론이 말한 그 영웅이 자신일 거라고는 생각하지 못하였다. 3. 리그 오브 레전드의 GM들은 챔피언과 컨셉에 맞게 다양하고 재치 있는 답변으로 문의를 받아주기도 한다. 하지만 GM 뽀삐는 유독 사면도 못한 저질 매크로 답변, 책임 회피 등으로 많은 유저가 싫어하고 적대적인 GM으로 유명하다. 4.
영웅에게 어울리는 아이템이에요.
뽀삐가 망치와 관련된 아이템을 사면 영웅에게 어울리는 망치를 아는 둥 망치가 많으면 좋다고 말한다.